한국에서는 이번 주 목요일인 오일부터 사일간의 황금 연휴가 시작됩니다. 때마침 어버이날과 겹치면서 한국의 효도 관광객들이 엘에이로 몰려오고 있습니다. 이재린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.
이번 주 목요일부터 나흘간 이어지는 한국의 황금 연휴. 갑자기 생긴 연휴에 부랴부랴 미국행 티켓을 구매한 관광객들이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예년 같은 시기와 비교하면 예약률은 최대 이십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.
이번 주 목요일부터 사 일간 한국에서 연휴가 시작돼서 어, 작년 대비 한 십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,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정도 인원은 늘어난 상황입니다.
한인 관광업체들의 예약도 이미 꽉 찬 상태. 특히 한국의 어버이날까지 겹치면서 부모님을 위해 효도관광을 신청하는 고객들이 많았습니다.
사월, 오월 되면은 효도관광 스타일로 여행을 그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대개 자녀들이 이제 부모님들 연세 드신 분들 여행 가는 게 많고
선호하는 여행지로는 여전히 그랜드 캐년과 옐로스톤 등 대자연을 느낄 수 있는 관광 상품들이 손꼽힙니다. 한인 관광업계도 고객들에 맞춰 짧은 일정에 알차게 관광할 수 있는 새 상품들을 줄줄이 내놨습니다.
코스들을 좀 조정을 해요. 예를 들어서 코스타리카 같은 경우도 보통 육 박 칠 일 코스인데 삼 박 사 일로도 관광할 수 있도록 코스를 만들어요.
예정 없던 황금 연휴가 한국 내수 경제뿐 아니라 한인 경제 살리기에도 한몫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엘에이에서 SBS 이재린입니다.